할렐루야. 오늘은 야고보서 5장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야고보는 야고보서에서 줄곧 행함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믿음이 진실하다면 말과 행동, 삶의 방식에서 분명한 열매로 나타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은 믿음의 삶이 물질을 다루는 방식에서도 드러나야 한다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하나님이 주신 축복인 부를 어떻게 사용하느냐는 우리 믿음의 진정성을 드러내는 기준이 될 것입니다. 들으라 부한 자들아, 너희에게 임할 고생으로 말미암아 울고 통곡하라는 1절 말씀은 선지자적 어조로 야고보가 부한 자들을 향해 강력하게 경고하는 말씀입니다. 재산이 많기 때문이 아니라 그 재산을 불의한 방법으로 축적하고 나누지 않고 자신만을 위해 쌓아두었기 때문입니다. 2절과 3절에 너희 재물은 썩었고 너희 옷은 좀먹었으며 너희 금과 은은 녹이 슬었다라고 말씀합니다. 부의 상징이었던 곡식, 옷, 금과 은이 모두 쓸모가 없어진 상태가 됩니다. 그들의 부가 이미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무가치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금은 원래 녹슬지 않는 금속이지만 상징적으로 하나님 앞에서 그 부는 녹슬고 썩은 것임을 강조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 녹이 너희에게 증거가 되며 불같이 너희 살을 먹으리라 라고 3절 말씀을 통해 경고합니다. 부자들은 자신들을 위해 재물을 쌓았지만 그 재물이 오히려 그들을 고발하는 증거가 될 것이라는 경고입니다. 불은 심판의 상징이 아니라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 그 자체가 되는 것입니다. 보라, 너희 밭에서 추수한 품꾼에게 주지 아니한 삯이 소리 지르며, 4절 말씀의 이 말씀은 억울한 자들의 외침을 하나님은 절대로 외면하지 않으신다는 말씀입니다. 성실하게 일한 품꾼들에게 정당한 삯을 주지 않은 악덕 부자들의 행위는 하나님께 직접 호소되고 하나님의 심판을 자초하게 됩니다. 야고보는 이러한 사람들을 도살장에 끌려가는 짐승처럼 자신도 모르게 멸망을 향해 달려가는 자들로 묘사합니다. 부요함과 쾌락에 빠진 사람은 자신이 죄의식 없이 죄에 무감각해져 있다는 사실조차도 모릅니다. 이 본문은 가진 사람을 정죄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떻게 가졌고 어떻게 사용했는가를 묻고 있는 것입니다. 부자들은 약자들을 법적으로, 사회적으로 짓밟았고 약자들은 대항할 힘조차 없이 침묵으로 고통을 견뎌야 했습니다. 그러나 야고보는 하나님은 그 억울함을 기억하시고 반드시 갚으실 것이라고 암시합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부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부를 대하는 우리의 자세와 태도가 문제가 된다는 것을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살아가기 위해 물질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물질은 결코 우리의 삶의 목적이 아닙니다. 그것은 도구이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수단이 될 뿐입니다. 가진 것이 많아도 그 마음의 평온과 나눔의 기쁨이 없다면 그 부는 결국 심판의 불쏘시개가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묻고 계십니다. 내가 너에게 준 것을 너는 어떻게 사용했느냐? 이 물음 앞에 진실한 마음으로 주님 주신 것을 주님의 뜻에 합당하게 사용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의 기도 제목입니다. 재물을 쌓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하는 삶이 되도록, 억울한 자들의 눈물을 기억하시는 공의의 하나님을 신뢰하도록, 삶의 목적이 물질이 아닌 하나님 한 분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땅에서 부요함을 추구하며 주님의 뜻을 잊고 살았던 우리의 어리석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가진 것이 얼마나 되는가 보다 그것을 어떻게 쓰는가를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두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만을 목적 삼아 살아가게 하시고 부한 자로 인해 눌린 자들의 부르짖음을 결코 외면하지 않으시는 주님을 경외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